불. 형, 여기 불 이제 또 지필게, 형님.
빨리 해. 아, 너무 재밌다. 역시 나는 야외가 체질이야. 역시 나는 야외가 체질이야.
재석 선배님!
예.
일어난 김에 <laughs> 키친타올 좀 갖다 주세요.
슈퍼마리오다.
미나 씨.
예, 아, 감사합니다. 재석 선배님!
예.
일어난 김에 부침가루 좀 갖다 주세요.
보잉.
빠르네.
자, 일어난 김에 저것 좀 갖다 주세요.
일어난 김에 소금 좀 갖다 줘.
나는 일어난 김에 형 후추를 바꿔줘.
재석 형님, 부채가 필요해요.
어우, 더워. 비 온다.
비가 많이 오네.
가, 가, 조심해서 가.
이거 한번 깔자.
여기다 넣어봐. 깔아.
아, 노래 한 곡만 틀어주세요. 노동요 하나만 틀어주세요.
아무거나 우리 흥이라도 좀 돋구게.
예.
위에 파트. 둘 다.
여기서 제로투를 왜 쳐?
아니, 이제 빌더.
아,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 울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우리 아버지가 좋아했던 건데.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 무시로 무시로 무시로.
해석을 잘못하는 것 같은데?
왜? 너 여기에 제로투를 추면 어떡하니?
왜요?
아, 참. 아, 무시로 뜻 아시는 분 계세요?
무식한 사람들의 어떤 거리 아니겠습니까?
없는, 그러니까 없는 사람, 없는 거리, 사람이
무식한 거 싫어. <laughs> 여기서 오랜만에 또 우리 노비들 좀 공부 하나 합시다. 무시로는
너 아는 거 하나 나왔다 진짜 또.
짜증난다.
아, 머리 아파.
자, 시시때때로, 예? 계속 생각이 난다.
근데 무시로 잔소리를 해요.
그거는 무한 반복이죠.
스노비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이거 야, 이게 엄청 좋아하시겠지.
아이, 그 잠깐만, 내가 한번 맛을 먹어볼게. 이것도 대감님 저기 해야 되니까.
맛이.
야, 맛있네. 야, 음식들을 잘하는구나.
남 공부할 때 요리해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맛있다.
우리 기술 배웠잖아, 남들 공부할 때.
됐다, 됐다. 찢어. 이거 가져가야 돼.
쪄도 돼요, 이거?
송편. 이거를 바닥에 놓고. 아, 맛있겠다, 근데.
그러니까 맘만 있으면 됐지.
예.
됐어, 그거만 해.
와, 드디어 찐다. 와.
송편 끝!
랄리랄리랄리. 랄리랄리랄리.